워런 버핏이 비트코이너라면 어떻게 투자할까요? 버핏이 개인 투자자들한테 passive invest, 즉 수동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해왔다는 걸 감안하면 그는 분명 비트코인도 그렇게 투자하라고 할 겁니다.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오마하의 현자로 불리는 버핏은 간단하지만 강력한 투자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서 가지고 있기. 이 전략은 수동 투자 개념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코카콜라와 애플과 같은 회사들에 대해서 빠르게 투자 결정을 내리는 걸로 유명한 버핏이 왜 개인 투자자들, 개미한테는 수동 투자 전략을 강조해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유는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비용의 효율성입니다. 인덱스 펀드와 같은 수동 투자가 적극 관리되는 펀드보다 훨씬 수수료가 낮다는 점입니다. 비용을 최소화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라는 겁니다. 둘째, 시장의 효율성입니다. 시장은 효율적이라는 가설은 모든 가능한 정보가 이미 주식 가격에 반영돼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빈번하게 사고 파는 거래를 통해 시장을 꾸준히 능가하는 것은 심지어 가장 숙련된 투자자들에게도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버핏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시장이 제공하는 수준의 수익률을 빈번한 주식 매매를 통해 능가하는 게 어렵다고 말합니다. 셋째, 버핏은 장기 투자에 중점을 둡니다. 그는 주식을 투자할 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업의 내재 가치가 주식 가격에 나타날 수 있도록 장기 보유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넷째, 버핏은 빈번하게 사고파는 적극적인 투자에서 감정적 의사결정의 함정을 경고합니다. 수동 투자는 장기적인 시장 추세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감정적 결정의 영향을 줄입니다. 다섯째, 버핏은 수동 투자의 단순함과 접근성을 강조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그는 시장에서 쉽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인덱스 펀드를 강조합니다. 지속적으로 주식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할 필요가 없는 상품이 인덱스 펀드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에서 거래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때문에 수동 투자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가격 변동에 따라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개인들과 달리 블랙록 같은 이티에프 운용사들은 지속적으로 고객 자금을 유치해서 이티에프 주식을 팔면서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티에프 같은 수동 투자를 선호하는 베이비부머 은퇴 세대 돈이 꾸준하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유입된다고 가정하면 블랙록 같은 운용사는 가격 변동에 관계없이 무미건조하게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사게 될 겁니다. 사고파고 하는데 능숙하지도 않고 그런 걸 선호하지도 않는 베이비부머 세대는 투자한 돈을 묻어둘 가능성이 클 것이고 말이죠. 한번 투자하면 오 년, 십 년 이렇게 묻어둘 거라는 얘기죠. 버핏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장기간에 걸쳐 꾸준히 우상향해왔다는 걸 감안한다면 등락폭이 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격이 상승해왔다는 걸 인정한다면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전략으로 성공하기 어렵다고 말이죠. 버핏이 비트코이너라면 비트코인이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든 한번 사면 팔지 않고 장기 보유하는 방식이 성공한다고 말할 겁니다.
물론 버핏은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돈을 벌어온 사람이고 비트코인을 싫어하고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라 비트코이너가 될 가능성은 없다고 보지만 말이죠.